지금 검찰에 대해서 어떤 지역의 검찰이 일을 잘한다, 못한다, 정신 차린다, 뭐 그런 말이 많은데, 직신이라 이제 신하는 신하인데, 고들직자 신하 신자 직신, 직신이면서도 대인이 있고 소인이 있어요. 큰데 사람인자, 대인이 있고 소인이 있어요. 우리 임진왜란 때도 신하 두 사람 보냈는데 한 사람은 왕이 걱정할까 싶어가지고 똑바로 말을 안 하죠. 그거는 소인입니다. 그죠? 직신이면서도 소인이에요. 소인. 왜 그때만 그런지 몰라. 그러면 대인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일을 좀 잘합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뭐 국민을 위해서도 일을 좀 잘합니다. 국민을 생각하면 일을 하는 거죠. 국가를 생각하면서도 일을 잘합니다. 그래서 직업이 우리는 충실하다 그러죠. 직업에 충실하다. 그럼 소인은 어떤 사람이냐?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합니다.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열심히 하죠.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그 다음에 직업에 충실합니다. 직업에 충실합니다. 그 다음에 뭐냐? 국가와 국민, 그렇지. 국민, 국가, 그리고 현재와 미래를 위한 본보기가 될 만한 관심이 없어요. 이 사람들은. 현재와 미래를 위한 본보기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이게 소인입니다. 그러면 직신이면서도 직신대인, 직신 플러스 대인, 직신대인은 호랑이에 비유할 수 있죠. 호랑이는 힘이 있다고 해서 미친놈이 총을 쏘아가지고 마구 죽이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호피는, 호피 침대는 따뜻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직신이면서 소인, 직신 소인이 어떤 사람이냐? 뱀에 비유되죠. 아나콘다가 악어를 먹었는데 씹었는데 계속해서 삼킵니다. 다 삼키다가는 자기 몸이 반이 뚝 떨어져요. 그럼 아나콘다도 죽고 악어도 죽습니다. 둘 다 죽어요. 그게 직신소인입니다.
우리 보통 사람들은 누구를 본받느냐? 직신 대인을 본받죠. 세종대왕을 본받고 임진왜란을 만드는 선조는 본받지 않습니다. 손자들한테는 좋은 본보기, 좋은 자료가 못 되죠. 좋은 교육 자료가 못 되죠. 세종대왕은 좋은 교육 자료가 됩니다. 검찰은 신호등이요. 신호등. 가끔씩은 고장이 날 수 있지만은 999%는 정상적으로 움직입니다. 직신대인과 직신소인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